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야, 정말 경기가 너무너무 안 좋네요. 어, 힘든 경기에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또, 어, 제품 하나를 좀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. 어, 잘 들어보시고 뭐 한 분이라도, 어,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참고로 저희 고성 싸다낚시점에 판매를 하는 제품이 아니고요. 어, 뭐 어떤 분은 뭐 장사다 뭐 자꾸 이런 말씀을 좀 하시는데, 어, 정보를 드리기 위함입니다. 저희 가게에 없는 제품이라도 정말 괜찮고 좋은 제품이 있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저희 팩트, 어, 티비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좀 드리고자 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, 예, 그런 거 좀 인지를 좀 하시고, 자, 한 분이라도, 어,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자, 경기가 이제 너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뭐 낚시하는데 뭐 정말 뭐 조금이나마 이제 용품이나 소품 하나 사는데도 어, 좀 많은 좀, 어, 어려-, 어려움이 좀 있을 거라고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지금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이 구명복, 어, 낚시할 때 이제 안전에 대한 필수품이죠. 이 구명복이 정말 뭐 한 칠만 원대, 팔만 원대만 해도 야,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으니까 꼭 한번 입어 보세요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칠만 원, 팔만 원도 와, 정말 비싸게, 어, 느껴지는, 예, 그런 경기가 너무 안 좋게 이어지고 있네요. 자, 오늘 제가, 어, 소개를 좀 시켜 봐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습니다. 여기 착용을 하고 있는데 구명복입니다. 구명복. 자, 이제 아오맥스라는, 어, 브랜드에서 출시가 된 구명복입니다. 어, 아오맥스라는 브랜드는 뭐 낚시 또는 캠핑 이런 관련해서 뭐 제품이 굉장히 많거든요. 뭐 로드도 있고 소품도 있고 밑밥통, 아이스박스, 구명복, 뭐 기타 등등 굉장히, 어, 많은 제품들이, 어, 출시가 되어 있는 브랜드고요. 한 중저가대로 해서 거품을 좀 많이 뺀, 어, 정말, 어, 뭐, 예, 이제 뭐 가성비 갑, 예, 요런 제품들만, 어, 모아서, 어, 이렇게 판매를 하는 그런 브랜드가 되겠습니다. 나중에 뭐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한번, 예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 제가 그 아오맥스라는 브랜드에서 출시가 되어 있는 구명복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좀 소개를 시켜 봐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좀 했습니다. 자, 구명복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화이트, 예, 그리고 이렇게 블랙, 예, 그리고 레드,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컬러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요게 지금 제일 지금, 어, 소개를 시켜 드리는 이유는 부담 없는 가격입니다. 가격이 얼마냐? 삼만 삼천 원에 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. 야, 저는 도대체 이 구명복 가격이 삼만 삼천 원에 출시가 되어 있다는 자체가 좀 놀랍습니다, 진짜. 자, 오늘 요 구명복 어떤 어떤 특징이 있는지 또 어떤 안전성은 있는지 이렇게 소개를 꼼꼼하게 한번 시켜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제품에 대해서, 예, 요 소개를 한번 시켜봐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요 세이프 넥이라고 해서 요 목에, 예, 저희가 이제 목 쪽에 요 쿠션 커버인데 요거는 탈부착이 가능하고요. 자, D 링 고리걸이, D-ring 고리걸이 같은 경우면 뭐 요런 식으로 해서 뭐 저희가 뭐 낚시를 할 때 뭐 가위라든지 요런 뭐 소품 같은 거를 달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. 자, 열 개의 포켓, 자, 외부 여덟 개, 내부 두 개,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클립 포켓, 어, 멀티룰을 보관할 수 있는 두 개의 클립형 포켓, 자, 요런 식으로 클립형 포켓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빈 반사 스티치, 자, 요거는 야간에 저희가 안전성을 생각해서 불빛이 받으면, 어, 이렇게 불을, 불빛을 반사하는 반사 스티치가 되어 있고요. 허리 줄임 밴드, 어, 구명복이 사이즈가 풀입니다. 프리 사이즈다 보니까 자기 몸에 딱 맞게끔, 어, 허리 줄임 밴드가 되어 있고, 자, underrope, underrope는, 어, 몸에, 어, 착용을 할 수 있는, 자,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엉덩이 끈입니다. 예, 이렇게 엉덩이 끈이 안전성을 생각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클리닝 지퍼, 자, 부력재를 분리 후 세탁할 수 있는 클리닝 지퍼, 어, 말 그대로 부력재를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분리를 하고 나서 요 외부만 깔끔하게 이렇게 세탁이, 어, 가능하고요. 그리고 제가 사실 가격만 저렴하다고 해서 이 제품을, 어, 소개를 시켜 드리지는 않았습니다. 어, 안전성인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구명복을 저희가 입는 이유가 갯바위나 뭐 이렇게 모든 장르에서 낚시를 하다가 뭐 저희가 혹시나 뭐 발 잘못하면 물에 빠지거나 하면 안전이 최우선이거든요. 야, 저는 참 이 아오맥스라는 브랜드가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삼만 삼천 원에, 어, 안전, 자율 안전 확인, 어, 신고 필증, 예, 이 필증을 받았습니다. 이 안전에 대해서, 어, 확인이 된, 검증이 된 제품이라고 그렇게, 어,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. 제가 나중에 화면에는, 어, 이 안전에 대한 제품은 믿을 수 있다는 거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제 그런 내용들이고요. 색상은 세 가지고, 어, 제가, 어, 요 사이즈는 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총 기장, 어, 육십 센티미터, 어깨 넓이 사십일 센티미터, 그리고 가슴 넓이, 어, 삼십칠 센티미터, 허리 넓이, 어, 삼십구에서 오십오 인치까지 가능하고요. 중량은 약 팔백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디자인도 보시면은 뭐 앞뒤로, 예, 이런 식으로 앞뒤로 반사 스티치 붙어 있고 브랜드 뭐 이렇게 아오맥스라고 되어 있고요. 예, 요거는 지금 검정이고, 자, 요거는, 어, 요 레드고, 예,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, 예, 화이트, 예, 화이트 요렇게, 예, 이제 앞뒤로 이렇게 한번 돌아볼게요. 자, 화이트. 자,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, 어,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.
가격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고, 어, 안전에 대한, 예, 신고 필증을 확인된, 어, 검증이 된 제품이고, 색상은 화이트, 블랙, 레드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가 되어 있고요. 정말 삼만 삼천 원이라는, 어, 정말 말도 안 되는 너무 저렴한 금액에 굉장히 다양한 기능과, 예, 또 안전에 대한 게, 어, 정말 확실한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 오늘 팩트티비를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한번 시켜봐 드리고요. 평상시에 좀 구명복 대한 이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금액적인 좀 부담이 계셨던 분들은 예, 아오맥스 구명복 구입을 하셔서 잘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첫 번째, 어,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. 그 링크를 들어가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. 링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요 뭐 인터넷에 아오맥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아오맥스 홈페이지가 있거든요. 거기 들어가셔서 개인적으로 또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은 잘 구입을 하셔서, 어, 예, 뭐 잘 착용을 하시고 낚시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성싸다낚시 더팩트티비 박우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